하다 보면 다 돼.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무릎을 펴고 자전거를 많이 세우려고 그래야지 몸을 빳빳이 많이 세우려고 하지 말고. 자전거 세우려면 몸이 약간 뒤로도 가면서 당겨야 돼.
그렇지? 아, 이거 어디 핸들바를 당기지는 않나 봐요, 내가. 끼기만 할 뿐이지.
근데 핸들바를 이렇게 갖다 붙이면 좋진 않아. 그냥 있는 상태에서 몸을 거기다 날리면서 마지막 임팩트 줄 때만
아,
발을 좀 끊어차. 이런 거 노즈 할 때 특히 꼭 밟고 있으면 안 돼. 저기 lurching처럼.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던지기만 할 뿐이지.
게다가 이거 내리막이어가지고 길게 밟으면 이렇게 좀 미끌리는 느낌이. 어우, 무거워.
오, 햇빛. 어우씨, 오늘 구름 낀다 했는데.
아침에 꼈으니까 뭐 거짓말은 아니지. 여기까지 왔으니까.
오!
아, 물에 닿았어.
야.
<laughs>
너무 공손해서 뛴다.
그 순간 그 임팩트가 나는 안 좋은가 봐.
그리고 이런 근지구력이 좋은 사람이 순발력이 약간 떨어지긴 해. 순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저중량으로 하더라도 좀 탄력적인 반복 운동 있잖아요. 이런 게 좋다고. 트라이얼에는 그런 게 좋아. 스쿼트도 이렇게 막
천천히
하는 것보다는 좀 가벼운 무게 가지고 빠르게 올라오고 이런
내려봤다가
뭐, 여기 뭐지? 뭐라 그러냐? 데드리프트? 이거 해갖고, 요거 많이 하더라. 이 선수들이.
여기 그 저기 뭐지? 한 번에 확 올리는 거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 형님.
가벼운 무게 갖고 그게 더 낫대.
이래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쉬어요.
뭐라 그러지? 한 번에 쫙 올리는 거.
이런 식 막 이런 거. 이거 많이 해요.
그러니까 순발력 위주의 운동을 많이 하더라고.
나도 순발력 있게 해야 되겠다. 너무 뜨거워. 그 임팩트가 없나 봐요, 제가.
임팩트가 좀 그리고 저기 많이 안 해봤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이거, 제가 너는 지금, 내가 이야기하자면, 이렇게 페달이 이렇게 올라와야 돼.
어우, 씨, 살을 발랐더니
그래서 무릎 뒤집어. 그리고 자전거를 몸으로 탁 당기고, 그러려면 이 팔꿈치 각도가 이만큼 당겨줘야 돼.
브레이크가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어.
특히 일리오픽 턴을 해보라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했을 때 괜찮은데 이렇게 탁 뛰면 아래로 경사진 거 있으면 확 내려간다?
그래서 기물보다도 더 낮춰야 돼. 원래는 압박.
여기 나면 이 중심에서 이 뒷바퀴 닿는 데가 멀어지거든.
네.
이거보다. 근데 또 이렇게 오잖아?
네.
그러면 이제 너무 똑같은 자세로 하면 너무 심하게 이제 자전거 뒤가 뒤로 와. 그래서 다 살짝 놔줘야 돼.
자세를 바꿔줘야
계속 바꿔줘야 돼. 이건 이런 데서 턴을 연습하면 아무 기물에서나 그냥 맘대로 이렇게 뭘 하고 할 준비를 하지.
동네 사람들 내 자전거 타는 거 다 알겠네. 너무 시끄러.
뭘 안 해요, 이거를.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것보다는 다른 기술을 하는데 여기서 자세 딱 잡고 돌려. 이렇게 딱 잡으면 여기서는 쉽잖아.
네.
당기니까. 이건 내리막이라 딱 이제 이렇게 있다가, 아니 이렇게 있다가 딱 돌리면 이제 자전거 당길 수밖에 없어.
몸에서
그래야 유지가 되거든. 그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또 다시 사.
엉덩이 뒤로 조금 빼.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뻗는 이런 몸으로 그냥 느껴져 그냥.
자세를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수평으로 시작을 해서 들고 돌려봐라고. 턴을 해보면 이렇게 돼.
저기 못 써봤어.
그런 것 같아. 한번 해봐.
그러니까 그 위에서 사이드 줘야지 다리.
사이드 어디요? 오, 재밌겠다.
사이드 봐. 아, 나 사이드 왜 이렇게 무서워. 지금.
사이드가 좀 뭐야, 다른 기술의 영향도 많이 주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응. 다리 피고, 다리 피고.
백플립이나 이런 거보다도
뛰는 게 안 돼. 페달을 더 해야 돼.
크더라도 그 핸들하고 몸이 가까워지더라도 엉덩이로 이렇게 좀 거리를 이렇게 하면은 조금 나오죠.
그 자리에서 그대로 하더라도 되긴 하는데 자전거를 세웠다 눕혔다 이걸 반복적으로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
그치, 그치.
상황에 따라.
그럼 엉덩이 빼면은 다리 뻗더라도 이게 가능하거든.
네.
이게 뻗치기도.
봐봐. 편해.
완전 편해.
완전 편하잖아.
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게 힘들지. 이런 식으로 하면.
엄청 그건 스트리트 스타일.
아,
스트리트 저렇게 할 수밖에 없어.
옛날 스타일이야. 비비, 낮은 비비 타던 자전거 타던 애들이 이렇게 많이 해. 이렇게 뻗어가지고.
아, 케빈이 스타일.
약간.
완전 옛날 스타일.
케빈이요? 아.
근데 좀 잘 타니까 뭐 할 말은 없어.
네.
<laughs>
아, 그, 미시민인가?
하면.
걔도 똑같아.
아, 맞아, 맞아.
근데 걔는 진짜 뭐라고 할 말이 없어.
옛날.
그냥 너무 잘 타네.
원리는 거의 똑같은 뭐 스타일 차이.
근데 그렇게 해도 안 아프다는 게.
오, 이것도 뻔했다.
확실히 부드러운 게 말을 해도 금방 알아, 몸이.
그리고 자전거 경력이 꽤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줘. <laughs>
몸에 배인 나쁜 습관이 없을 때 배워야 돼. 나처럼 막 MTB 타다가 하면 그럴 거 진짜, 아, 나 스탠딩, 나 처음에 스탠딩 안장에서 앉아갖고 하다가 서서 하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 나 그래갖고 그거 한 달 걸렸어.
아, 스탠딩이요?
스탠딩 막. 어?
저도 휠조킹 자세 바꾼다고 고생하고.
거짓말 아니야. 나 러칭하는데 정확히 만 10달 걸렸어.
진짜 어렵다, 노리고.
이것도 땅바닥에서 하잖아. 그럼 나중에 턱에서 다시 익혀야 돼.
키가 50cm. 그게 그렇게 힘들어.
턱에서 하는 것도 달라.
이것도 처음에는 당연하죠.
몸 던진 거라도 하려면 형님 처음부터 여기서 배워야 되잖아요.
우와.
어우, 이게 브레이크.
나 때문에 못했구만.
아니, 아니.
아, 지금 브레이크가 뭔가 쫀득하게 붙는 그런 느낌인데?
그 무서워요. 지금 언제 잡힐지 몰라.
아.
나도 이게 걸린 느낌이 나고 그래가지고 어디 살을 좀 발랐더니
그러니까 이게 너무 강하게 붙었다 떨어졌다 이런 기분이 딱 드는데?
예, 그래갖고 너무
오, 됐어.
많이 했나 봐.
배터리 좋아, 좋아.
멀리 뛰기도
돌아, 돌아. 턴을 해봐.
돌아가요?
턴을 해보면 바로 그 기분을 알 수가 있어.
네.
완전히 이렇게 저기 뒤로 했다가 뒤더라고. 엉덩이를 뒤로 보냈다가 이걸 보내면서 이제 임팩트를.
아, 근데 너무 빠르네. 어!
아유, 씨. 모두 왼발이 빡세네. 나한테는. 엎으면 못하고, <laughs> 씨발.
어렵다.
몸을 먼저 더 앞으로 더 던지는 거지.
더 던져요.
오!
달려.
이게 좋은 거 같은데 브레이크가 붙어있는 느낌이 좀 난단 말이야.
오, 진짜 그래. 아, 소리가 그래, 지금.
되게 불안하다.
날씨가 이게 조금 높고.
아, 더우니까 타르가 약간 녹으면서 그렇게 되는구나.
그, 레진은 그런 거 놓고 막 진짜 좋네, 그거네. 어?
레진도 있긴 한데.
이게 근데 지금 너무 막 이것저것 많이 달라졌어.
돌아봐야지.
돌아봐. 돌아버리지, 돌아. <laughs> 아, 이제 웃어줬어, 재하가. <laughs> 조금 웃었어, 에?
그
손시와, 나와봐. 영상 찍고. 천천히, 살살, 살살.
앞발 올라가면은 저기
뛰는 거를, 높이 뛰는 거를 안 해라고. 하지 마라.
앞발이 너무 올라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그리고 앞발에 네가 텐션을 너무 안 줘서 그래. 이 힘이 없으니까 자꾸 이렇게 뒷발에 밀려갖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앞발을 충분히 눌러주고 있고 뒷발은 보조로 역할을 할 뿐이야. 앞발이 탱탱하게 늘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어야 돼. 발목이 이렇게 떨어지고.
오케이. 그 말 100%.
앞발에 텐션을 주면은 안 올라오는 거예요.
내가 할 말이 그 말이야.
그렇지.
내 말이 그 말이야.
보통 저기 초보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뒷발에 그 양발에 같이 힘을 주거나 그다음에 이제 들썩들썩하면서 이 발이 누르면 다행히 이게 올라오는 거야.
그렇지. 그 원리야.
오.
그러니까 앞발을 충분히 눌러주고 있고 뒷발은 보조만 한다고 생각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너무 커.
너무 커요?
크면 확 이렇게 자전거가 이게 뭐냐면 확 위로 올라왔다가 툭 떨어지는 거야. 강하게 강하게 올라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무게 중심은 이게 아니고 앞으로 자전거 타갖고 지금 무게는 이렇게 있어. 이렇게. 앞에 있으니까. 봐봐. 어디가 힘을 가냐? 길이에 힘 가잖아.
네.
여기서 확 눌러버리면 앞으로 쏟아지겠지?
네.
그러니까 이걸 최대한 최소화 시켜야 돼, 이걸.
오케이.
그게 연습 포인트야.
살살, 살살.
오.
한 바퀴를 돌 수 있어야 돼.
네.
그래야 이것저것 다 느껴져.
생겨서 됐는데 여기서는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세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이게 순간순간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됐다, 이렇게. 쭉.
아, 좋다. 아, 바위에서도 구자열이 올라와가지고.
오.
오, 저기, 무서워. 씨, 죽을 것 같아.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자세 이상한 왜 이래.
약간 내리막이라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턱에 걸리는 느낌 좀 나네요. 저기보다.
이거 걸렸다.
오, 나이스.
와.
냄새.
아, 여기는, 성훈아, 여기 찍어야 돼, 위에 찍어야 돼. 아, 씨, 안 나간대. 너무 멀어, 씨.
여기 찍었다가 바로 달려야 될 것 같고, 위에다 찍으면 안전할 것 같아요. 여기서도 그 어제처럼 훅 받고 오래 이렇게 들고 있으면 갖다 붙이기 더 어려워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쭉 밀어버리는 거야.
예. 너무 빨리 놓으면 안 되겠죠. 근데 아까 그 살리시는 거 보면 충분히
성수야, 나 빠질게.
다쳐요, 여기 빠지면.
이게 미끄러워가지고 밟으면 미끄러워.
예. 홀라당 해요.
어우, 나이스.
와.
브레이크 놓는 타이밍 알겠죠? 어느 정도 이제.
안 빠지네요.
좋네. 갈게. 갈게.
무릎이 올라오는 거 더 펴. 그냥 오른쪽 다리 힘줘. 더 그렇지. 무릎으로 치지 말고 발목으로. 그걸 연습하기 좋은 게 봐봐.
네.
이걸 나도 너랑 똑같거든?
형 여기도 괜찮다.
네.
이걸 어떻게 연습하냐. 처음에 몸풀 때 딱 다리 펴고 발목으로.
네. 네. 런칭이요? 근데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게 발목으로 뛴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발목 스냅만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무릎을 굽이 브레이크 풀 때 발을 펴지 말고 그냥 발목으로만 하라고.
이게 뭔 말이지? 아, 해보면 알겠죠?
발목으로 쓰는 거를 잘해.
런칭을 발목으로?
저 발목 발에다 힘 빼고 그런 식으로 낭창낭창하게 뛰는 거.
다리 딱 펴고 이걸 작게 작게 크게 크게 뛰면 무릎이 구부러져. 아파트 핸들을 맞추지 말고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탁 탁.
아, 뭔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선호 형 여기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여기나 이쪽이나.
자꾸 못하는데.
잡아보려고 하네.
<laughs> 무릎 딱 펴고 발목만으로 완전 펴.
어.
앞무릎을 딱 펴. 괜찮아. 봐봐. 자전거
뛰면은 윌리업이 잘 안 되던데.
그러니까 지금 습관이 안 되니까 이거를 먼저 고치려면
못 살겠네요.
멀리 뛰면 안 돼.
이게 진짜 컨트롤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발목으로만 가네, 먼저.
그래. 이걸 하면 이제 모든 걸 응용할 수 있다고.
그게 먼저 안 되니까.
이렇게 내가 윌리호핑하고 쉴 때나, 예?
네.
준비 동작에 아주 괜찮은 자세가 됐어. 힘을 덜 들이고.
예.
상황이 이미 다 준비하면 봐봐. 다리 딱 펴고 반드시 서 있잖아.
네.
너는 자전거 많이 눕혀져 있고 이 자세에서 26인치를 타면 무조건 앞으로 탁 떨어져 버려 그냥.
아.
핸들바 잡을 수가 없다고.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밑에 보고
돼요?
뒷바퀴를 다 봐. 그러면 내가 정확히 볼 줄 알면 안 무서워.
조금 했을 때는 내 몸에 완전히 붙이고
맞아. 자세 저거 그대로
보통 편하게 또 편하게
되지?
두 다리가 다 펴지는 것 같아요.
뒷무릎은 그냥 보조로.
그냥 앞에 텐션을 더 주고 해야 된다고 항상.
어.
이제 상현이가 이야기하니까 텐션 주라는 말이 조금 이해가 가. 이제 예. 익성님 말한 거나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아. 나는 이거 다르다고 생각했거든. 그게 똑같은 것 같아. 이게.